네, 작년 이맘때쯤 첫 설교를 여러분과 나눴는데요. 벌써 이렇게 일 년이 지났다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이곳에서 무계획을 계획으로 시작했던 저는 어, 이제는 보여주신 계획을 따라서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올해도 청년마을의 주인이시며 청년마을의 계획을 세우시고 이뤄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는 사도행전을 중점적으로 나누기로 하였습니다. 어, 성서의 본문을 순서대로 빠짐없이 하는 설교를 어, 강해 설교라고 하는데요. 어, 이 전통은 스위스의 종교개혁자 쯔빙글리로부터 안착되었습니다. 이 강해 설교의 강점은 이 중요한 사건, 이 중요한 구절만이 아니라 모든 사건, 모든 구절을 빠짐없이 다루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읽고 지나칠 수 있는 본문 속에서도 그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뜻과 우리 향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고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중요한 사건, 드라마틱한 순간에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극히 평범한 일상, 보통의 하루 속에서도 역사하십니다. 나아가 우리 인생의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는 그 때에도 그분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분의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의 모든 순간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주님, 이제 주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의 참 복음의 진리를 바르게 잘 전할 수 있도록, 잘 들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이 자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의 마지막 부분으로 가룟 유다의 빈자리를 대신해 사도 맛디아가 선출되는 장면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의 윗부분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것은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고백할 때 그 하늘과 같은 의미입니다. 여기서의 하늘은 새들이 날아다니는 하늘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의 장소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다는 말도 같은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슉 하고 올라가신 게 아니라 인간의 시간과 장소가 아닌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장소로 올라가셨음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예루살렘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 되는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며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립니다.
이 사도행전 이 장을 여러분 읽어보시면 기다리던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시고 이 땅에서 이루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하심, 그리고 이 땅을 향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이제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제자들의 삶으로 이어집니다. 그렇게 초대교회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드라마틱한 가슴 뜨거워지는 예수님의 승천 사건과 성령 하나님제, 성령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전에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유다의 빈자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채우는 오늘 말씀 본문의 사건입니다. 이 말씀 본문만 뜨거운 게 아니라 조명이 뜨거워서 땀이 나네요. 예, 한번, 예. <laughs> 예. 원래 땀이 많기도 한데요. 또 덥기도 하고 그러네요. 예. 예. 어, 기도하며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던 중에 베드로가 대뜸 일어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 십육 절과 이십 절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를 잡아간 사람들의 앞잡이가 된 유다에 관하여 성령이 다윗의 입을 빌어 미리 말씀하신 그 성경 말씀이 마땅히 이루어져야만 하였습니다. 그의 직분을 다른 사람이 차지하게 해 주십시오. 베드로는 가룟 유다의 일을 시편의 말씀으로 설명하며 이제 그 자리를 다른 사람이 차지하게 해달라고 모든 성도들 앞에서 요청합니다. 이 베드로의 목소리가 울려 퍼진 그 순간 기도의 소리는 멈췄겠지요. 이 다른 성도들도 별다른 이견 없이 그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새로 뽑는 사도의 구체적인 조건도 제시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곧 요한이 세례를 주던 때로부터 예수께서 우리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늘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뽑아서 우리와 더불어 부활의 증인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어, 성도들은 그 제안에 수긍했고 두 사람을 후보로 세웠습니다. 바로 바사바라고도 하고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과 맛디아입니다. 이 요셉의 별명인 바사바는 안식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어, 여러분, 이 성경에 그 이름에 바가 있으면 누구의 아들이란 뜻인데요. 어, 대표적으로 이 바돌로매 하면 그 이름 자체가 이름이 아니라 돌로매의 아들을 칭하는 어, 내용, 의미입니다. 어, 그래서 바사바의 사바는 이 안식이란 뜻으로 바사바는 곧 안식의 아들, 안식을 주는 아들이란 뜻입니다. 이 바사바와 요셉은 히브리식 이름이고요. 그리고 유스도는 의로운 사람이란 뜻의 로마식 이름입니다.
이 후보로 오는 요셉의 별명이 안식의 아들, 안식을 주는 아들이고 로마식의 이름까지 있는 것을 보면 그는 분명 훌륭한 인격과 더불어 좋은 배경을 둔 사람입니다. 어, 그런데 뒤에 맛디아는 그냥 맛디아입니다. 맛디아는 하나님의 선물이란 뜻의 이름입니다. 어, 그렇게 후보로 선출된 두 사람을 두고 성도들은 기도하고서 제비를 뽑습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는 주님, 주님께서 이 두 사람 가운데서 누구를 뽑아서 이 섬기는 일과 사도직의 직분을 맡게 하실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유다는 이 직분을 버리고 제 갈 곳으로 갔습니다. 어, 그리고 제비를 뽑아보니 유력한 후보 요셉이 아니라 맛디아가 뽑혔습니다. 어, 이 선출 과정을 보면 참 지혜롭고 은혜롭습니다. 성도들의 추천을 받은 두 사람을 먼저 후보로 세우고 두 사람을 경쟁시키는 것이 아니라 누가 돼도 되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제비를 뽑았습니다. 뽑힌 사람은 겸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떨어진 사람도 아쉽긴 하겠지만 상대방으로 인한 패배감이나 또 자기를 지지하지 않은 사람들을 향한 서운함은 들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맛디아가 뽑히고 난 후 성경에는 더 이상 맛디아에 관련한 내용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전승에 따르면 이 오늘날의 에티오피아 지역에서 선교를 하다가 큰 도끼에 맞아 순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맛디아의 성화를 보면 큰 도끼를 이렇게 잡고 있거나 그 주변의 그림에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왜 이 사건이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제자들로부터 초대교회가 시작되는 그 역사적인 사건 전에 위치해 있는 것일까요? 열한 명의 사도로는 부족했던 것일까요? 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제자의 그 숫자를 다시 채우기 위함이었을까요? 어, 베드로는 굳이 왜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당시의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어떤 하나님의 뜻을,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그것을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부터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에게 가룟 유다는 어떤 인물로 기억되고 있으신가요? 가룟 유다는 흔히 예수님을 배반한 자, 예수님을 팔아넘긴 자, 스스로 목매달아 죽은 사람으로 기억됩니다.
어, 조금 더 살펴보면요, 이 가룟 유다는 가룟 지역의 가룟 지역 출신의 유다라는 말입니다. 이 동명이인의 다른 유다들과 구분하기 위해서 성경은 의도적으로 그를 가룟 사람 유다, 줄여서 가룟 유다라고 부릅니다. 이 가룟 지역은요, 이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 남쪽에 위치합니다. 이 다른 제자들은 가난한 갈릴리 지역 출신의 사람들이었지만 이 가룟 유다는 수도 주변에, 즉 좋은 출신 배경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 본업이 세리인 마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열두 제자 중에 회계를 맡은 이유도 이것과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오전에 그 회계 교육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각 청에, 각 청이나 팀에서 회계를 세울 때 어떤 사람을 세우나요? 그래도 그 공동체 안에서 신뢰받고 똑똑한 사람을 세우죠. 우리는 그런 사람에게 회계를 맡기죠. 마찬가지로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어, 그런 그가 예수님을 배신할 결심을 했던 결정적인 순간은 한 여인이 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던 날이었습니다. 어, 그때 가룟 유다는 여인에게 가난한 자를 돕지 않고 비싼 향유를 낭비한다고 비난했는데요. 예수님은 그런 그에게 이렇게 답하십니다. 가만두어라. 왜 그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했다. 가난한 사람들은 늘 너희와 함께 있으니 언제든지 너희가 하려고만 하면 그들을 도울 수 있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사건 이후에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넘겨줄 마음으로 대제사장을 찾아갑니다. 어, 이 일 때문에 예수님께 이렇게 무안을 받아서 화가 나서 그랬던 것일까요? 아니면 그가 중요하게 여긴 돈 때문에 그랬던 것일까요? 어, 단지 돈을 위해서만은 아니라고 봅니다. 예수님을 넘긴 값은 은 삼십이었습니다. 어, 그 당시 성인 노예 한 명의 값어치가 바로 은 삼십이었습니다. 만약에 정말 돈 때문이었다면 이 셈이 밝은 유다는 그들과 흥정을 해서 아니면 더 높은 가격에 예수님을 넘겼을 것입니다. 가장 설득력 있는 추측은요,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의 구원과 해방, 이스라엘 왕국의 재건을 꿈꿨는데요. 예수님의 행보가 점점 자신이 기대한 모습과는 달랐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했다고 보는 관점입니다.
어, 그래서 어떤 추측은 어, 위기 상황이 되면 예수님이 어, 기적을 일으켜서 이 로마를 물리칠 것을 기대해서 가룟 유다가 어, 예수님을 넘겼다라고도 말합니다. 어, 설득력은 약하지만 왜 이런 추측까지 나오게 됐는지는 어, 우리가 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가룟 유다는 삼 년 동안 따르던 자신의 스승 예수님을 예수님을 죽이려는 이들의 손에 넘겼습니다. 어, 그러나 예수님이 죄인으로 정죄를 받고 유죄 판결을 받아서 정말로 죽을 위기에 처하자 그는 뉘우쳤습니다. 자신의 죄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돌이, 돌이키고자 했습니다. 어, 그러나 때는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우리 이 말씀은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를 넘겨준 유다는 그가 유죄 판결을 받으신 것을 보고 뉘우쳐 그 은돈 서른 닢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들려주고 말하였다. 내가 죄 없는 피를 팔아 넘김으로 죄를 지었소. 그러나 그들은 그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요? 그대의 문제요 하고 말하였다. 그대의 문제요 라는 말은 안타깝게도 가룟 유다가 들은 마지막 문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어, 그런 그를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대하셨을까요? 그리고 가룟 유다의 배신과 최후는 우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성서의 이야기일까요? 어, 제가 신학대학원에 다닐 때 있었던 일입니다. 어, 장신대 신학대학원, 어, 줄여서 신대원에 들어가면요, 어, 신대원생들은 졸업할 때까지 한 번은 이박 삼 일 동안 주말 경건 훈련을 어, 받고 와야 합니다. 그래야 그 패스 논패스 있어서 그래야 졸업할 수 있어요. 이 학교에서 주관해서 다른 학생들과 함께 그 훈련을 다녀오는데요. 저는 일 학년 때 이 은성수도원이란 곳으로 주말 경건 훈련을 다녀왔습니다. 어, 그곳에서는 일체의 기계를 사용할 수 없고 또 침묵으로 어, 기도하는 수도원입니다. 어, 총 스물네 명을 수용할 수 있는데요. 이 각각 모두 일 인실을 사용하게 해서 이제 오롯이 기도와 말씀으로 그 이박 삼 일을 보내도록 합니다. 이 본격적인 그 경건 훈련에 앞서서 이 저희를 담당하신 신학 교수님께서 어, 기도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는요, 이 말씀을 읽고 기도를 통해 그 말씀 본문의 상황에 내가 직접 들어가는 기도였습니다. 단순히 글로만 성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상황 속으로 직접 들어가서 이 글로는 다 전달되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을 새롭게 발견하고 또 경험하는 기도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저는 그 기도 내용을 듣고 방법을 듣고 이박 삼 일 동안 이 복음서를 읽고 기도를 해야겠다 이 마음 먹었습니다.
어, 이박 삼 일 동안 이제 기도 방법을 듣고 기도를 해야 하는데요. 이, 거기가 되게 시, 그 숲속에 있어요. 그리고 반찬을 되게 맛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침묵으로 기도하고 맛있는 밥을 먹고 혼자 방에 들어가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이 공기도 너무 좋고 기계도 없고, 예, 밥 먹고 성경 보다가 졸고 그래서 기도하다가 존 건지 기도한 건지 이렇게 헤매다가 또 정신 차리고 기도하고 그렇게 열심히 이박 삼 일을 말씀과 기도로 보냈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그래도 깨어서 정신 차리고 어, 기도하던 와중에 어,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한 장면을 겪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성찬을 베푸셨던 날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던 그날 저녁을 제가 성서의 본문을 읽고 기도하던 때였습니다. 어, 그렇게 기도하니, 기도함을 통해서 어, 처음에는 제가 멀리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장면을 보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서 저 또한 예수님처럼 다른 이의 발을 씻기는 사람이 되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라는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예수님의 자리에 이제는 제가 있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모습을 기도의 렌즈로 계속 보면서 기도하던 순간에 이번 차례가, 이번 발을 씻기는 이 앞에 제자의 차례가, 이 앞에 제자의 차례가 가룟 유다의 차례가 되었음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그 발을 씻는데요. 문득 그의 얼굴이 궁금했습니다. 어, 저의 기도의 렌즈를 그의 발이 아니라 그의 얼굴을 향하는 순간 어, 익숙한 얼굴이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어, 제 얼굴이었습니다. 어, 기도를 마치고 어, 이제 잠이 들려고 하는데 이 가룟 유다의 얼굴이 나의 얼굴이었다는 기도의 그 내용이 영 탐탁지 않았습니다. 이 다음 날에 이 조별 단위로 몇 명의 신대원 동기들과 이제 교수님과 어떤 기도 내용을 어, 하게 되었는지 나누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가룟 유다의 얼굴이 제 얼굴이었습니다라는 그런 내용을 나누기가 어, 벌써부터 불편했습니다. 어, 그러나 사실 이박 삼 일 동안 기도하면서 어, 제게 가장 뚜렷하게 보여주신 장면이었기에 어, 다른 기도 내용을 말하는 것도 좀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서 불편했습니다. 어, 그 불편함으로 잠들지 못하고 한동안 뒤척이다가 어느 순간 어, 저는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배신했던 가룟 유다의 모습 속에 예수님의 뜻보다 자신의 뜻과 유익을 구했던 가룟 유다의 모습 속에 있는 저의 모습을 말입니다.
어, 그 이후 어, 저는 가룟 유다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도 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로 그때 그의 발을 씻기실 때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이 발이 나를 떠나는 발이 아니라 내게 돌아오는 발이 되기를 기도하며 씻기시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그에게 떡과 잔을 건네실 때 우리 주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너의 죄를 깨달을 때 너가 죽고 싶겠지만 나의 살과 피로, 나의 생명으로 네가 죽지 않고 살아가기를 기도하는 마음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그 음성은 가룟 유다와 같이 주님을 배신하고 주님 앞에 죄인인 나에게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가룟 유다가 은 삼십을 내던지고 자신의 문제를, 자신의 죗값을 자신에게 집행하려는 그 순간, 그의 마지막 순간, 마지막 호흡까지도 주님은 쫓아가시고 붙잡으셨고 돌이키도록 그의 내면에 말씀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가 들었던 그대의 문제요 라는 말이 아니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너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 죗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내가 십자가에 달리는 거란다. 주님은 그의 내면에 분명 말씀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을 품으시는 이 사랑을 끝내 거절했습니다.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을 끝내 외면했습니다. 허락하신 그분의 생명을 포기한 채 죄의 형벌을 스스로 집행하였습니다. 그것이 그가 범한 가장 큰 죄가 아닐까요? 가룟 유다를 옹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룟 유다마저도 돌이키고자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을 배반한 건요, 가룟 유다 혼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히실 때 가룟 유다만이 아니라 모든 제자가 예수님을 버리고 배신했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은 모두 예수를 버리고 달아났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가룟 유다의 빈자리를 채우자고 앞장서 말하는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했을 때 제자들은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당신도 예수님을 배신했다고 들었는데 당신이 그럴 말을 할 자격이 있는 건가?
그러나 아무도 그렇게 말하지 못했던 것은 사실 그들 모두가 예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들 모두 자기 갈 곳으로 돌아갔던 사람들이었기 때문 아니었을까요? 그러나 이 전에 배신했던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주님은 찾아오셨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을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다시금 제자로서 불러주시는 그분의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채우고자 했던 것은 단지 이 사도로서 한 사람의 빈자리가 아니라 주님을 떠나 실패하고 좌절했던 모든 사람의 그 마음의 빈자리 아니었을까요? 주님은 그 베드로를 통해서 그 빈자리를 채우고자 하신 것 아니었을까요? 그들에게 새로운 사도 맛디아의 선출은 그들의 실패와 좌절의 빈자리를 용서와 회복으로 다시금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제자로 불러주시는 진정 맛디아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된 그들 위해 성령 하나님은 임하셨고, 성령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초대교회의 역사를 신실하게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맛디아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은 우리 삶의 실패와 좌절의 그 빈자리에 임하십니다. 그 빈자리를 용서와 회복으로 다시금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그 사랑 안에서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역사를 신실하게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의 하나님으로 주님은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주님의 뜻보다 나의 뜻과 유익을 앞세워 살아가는 우리 안에 가룟 유다와 같은 모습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의 발을 씻기시며 말씀하십니다. 너의 발이 나를 떠나는 발이 아니라 내게 돌아오는 발이 되기를 원한단다. 나의 문제 속에 죽고 싶어하는 우리에게 주님은 떡과 잔을 건네시며 말씀하십니다. 나의 살과 피로, 나의 생명으로 내가 죽지 않고 살아가기를 원한단다. 맛디아의 하나님, 가룟 유다의 하나님이 이 시간 우리의 하나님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